마가복음 오 장에 나타나는 말씀은 세 가지 사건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아 주셔서 그 사람이 건강해졌다, 정상적인 사람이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야이로라는 사람이 자기의 딸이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가고 있는데 열두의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그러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음을 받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야이로의 집에 가보니 아이가 죽었습니다. 아이가 죽어서 이미 사람들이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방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달리다굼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고 말했더니 죽은 아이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세 가지 이야기가 바로 마가복음 오 장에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이 마가복음 오 장에 나타나는 이 세 가지 말씀 속에서 우리가 또 몇 가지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놓임받아 자유하라 하는 겁니다. 우리는 놓임받아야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우리의 더러움입니다. 더러운 귀신에 들렸다. 이렇게 오늘 성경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우리 안에 있는 더러움, 우리 안에 가득해 있는 더러움, 그건 다 어디로부터 오는 겁니까? 죄로부터 오는 겁니다. 죄, 죄의 더러움. 사람들은 이 죄의 더러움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러나 요즘 더러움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처럼 쓰레기 증후군이라는 이야기를 종종 들으시죠? 젊은이들 가운데 의외로 쓰레기 증후군들이 많습니다. 옛날에는 치매가 걸리면 쓰레기 증후군에 걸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치매인 사람들이 쓰레기 증후군이 생겨서 이것저것 더러운 것을 잔뜩 집에다가 쌓아놓고 아니면 자기를 전혀 씻지 않고 치매라 그러나 생각하는데 요즘 젊은이들 쓰레기 증후군이 의외로 많습니다. 나올 땐 깨끗하게 하고 나오는데 그 집안에는 발 디딜 틈이 없이 온통 쓰레기로 가득 차 있는 집. 먹고 그냥 방에다 다 내던집니다. 먹고 방에다 다 내던지고 심지어는 집에서 음식물을 해 먹어도 쓰레기를 밖으로 반출하지 않습니다. 그저 싱크대 위에 먹은 것이 그냥 다 쌓여있는 이 쓰레기 증후군. 그런데 그 더럽다는 생각하지 않고 살아요. 그러면 어쩌겠어요? 이 더러움을. 나갈 때 보면 심지어는 제가 직접 얘기를 들은 거예요. 자기 집에 아가씨가 그 집이 문을 열면 얼마나 냄새가 나는지, 심지어는 쓰레기가 방 문틈 사이로 밖으로까지 흘러나온대. 그럼 트럭을 불러가지고 쓰레기를 치웠다는 거예요. 트럭을 불러서. 그래도 나올 때는 얼마나 깨끗하게 하고 나오는지 멀쩡한 것처럼. 이 더러움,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에 나타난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우리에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데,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과 이 모든 악한 것이니라. 우리 안에는 생각이 악하죠. 말하는 게 악하지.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는 게 악하지. 몸에서 나는 냄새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우리의 가지고 있는 이 악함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정말 어떤 사람들은 말을 하는데, 야, 어떻게 저렇게 더러운 말들을 내뱉을 수가 있을까? 차라리 그 사람을 통째로 쓰레기통에 버리면 좋겠다 싶은 사람도 있습니다. 한 번은 길거리에 지나가는데 어떤 여자가 한 남자, 중년 남자하고 싸우는데, 야, 난 세상에 그런 욕을 들어본 적이 없어. 그 여자한테서 말고는. 그렇게 입에서, 야, 어떻게 저런 욕이 나올 수 있을까? 어디서 저런 욕을 배웠을까 싶은데, 그게 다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그 마음에서, 그 생각에서 나오는 거지. 그게.
그런데 성경은 이 더러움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는 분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악한 생각, 우리의 악한 마음, 우리의 악한 입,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고 싶지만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오늘 성경에 나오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이 더러운 귀신을 제어해 보려고 쇠사슬로 호랑으로 그것을 붙잡아 매 놓아 봐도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이게 소용이 없어서 그것을 깨뜨리고 그냥 나가는데, 아, 이것을 어떻게 할 사이 수가 없어서. 그러나 믿어야 됩니다. 자유하게 할 수 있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의 모든 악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고질적 습관입니다. 열두의 혈루증을 앓았다. 그런데 이 열두의 혈루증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들을 다 허비했어도 효험이 없었다. 열두의 혈루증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데 습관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야. 습관이라는 게 한번 우리를 붙들고 나면 그 습관은 그렇게 쉽게 우리에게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 배운 악한 습관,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세 살 때 배운 버릇, 늙어서도 한다고. 그래서 바늘도둑 소도둑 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사람들의 이 습관, 제가 종종 이야기하지만 흡연, 청소년기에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담배를 끊는 사람은 자기 힘으로 담배를 끊는 사람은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어요. 흡연기구 보세요. 우리나라 흡연 담배 끊게 하는 운동 거기 들어가 보세요. 자기 스스로 노력해서 담배 끊을 수 있는 사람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누가 주변에서 도와주고 도와줘봐야 칠 퍼센트 끄는 것 같죠? 그런 게 아니에요. 교도소에서 이십 년 이상 살아도 나오면 담배 핀다니까요. 아, 이십 년 안 폈으면 그거 끄는 거 아닙니까? 끄는 게 아니에요. 끄는 게 아니라 못 핀 거지. 나쁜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나쁜 이 습관, 열두의 혈루증처럼 이 고질적으로 우리의 삶에 달라붙어서 우리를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하는 거, 그거 쉽지 않아요. 쉽지가 않다고.
남자들 조심해야 돼요. 요즘은 뭐 그러면 쉽게 금방금방 이혼하지만 가정폭력? 그거 조심해야지. 집에서 뭐 조금 저기 하면 어? 가정폭력 휘둘. 옛날 부모님이 그랬으니까 아버지가 그랬으니까 자기 부인에게 그렇게 해도 되는 것처럼 밖에서 멀쩡하죠. 요즘 신문에 나오지 않은 판검사들, 뭐 멀쩡한 사람들, 제가 그런 사람들 형 때리고 그러면서도 그 사람들 가정폭력 행하는 사람들 신문에 나오는 거 보잖아요. 왜? 아, 때리고 싶어서 때리겠어요? 습관이 소문이 먼저 올라가니까 그러는 거지. 그게. 그렇기 때문에 이 악한 습관들, 고질적인 습관들, 이 습관을 고쳐야 되는데 이 습관을 누가 고칩니까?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많은 의사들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도 다 허비했는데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악한 습관을 고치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악한 습관을 치료할 수 있는 분이 분명하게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로부터 놓임받아 자유하는 방법이 뭐냐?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다른 하나, 야이로의 딸을 보십시오. 이미 죽었어요. 사람들이 보기엔 이미 죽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 이르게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미 죽었다. 무력감입니다. 무기력증입니다. 다 끝났다. 할 수 없다. 이제 못한다. 안 된다. 패배의식입니다. 사람들이 무력증에 빠지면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패배감에 빠진 사람들은 쉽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 문 밖으로 나오는 일, 그 뭐 그렇게 어렵습니까? 발만 디디면 문 밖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커튼을 걷어 제끼는 일, 그 뭐가 그렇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 절대 커튼 열지 않습니다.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신문에 보니까 십몇 년을 밖으로 나와본 일이 없대요.
그러니 이 무력감, 이 패배감, 때로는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일 하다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던 사람들이 아, 이제는 안 된다. 이젠 끝났다. 이렇게 더 이상 괴롭힐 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 많습니다. 때로는 질병에 걸린 사람들도 질병에서 패배감, 무력증이 찾아오기 시작하면, 할 수 없다는 생각이 찾아오면 진짜 끝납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것으로부터 놓임받아 자유하게 하는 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이 왜 예수 그리스도냐? 그 이유는 우리의 더러움 어디로부터 오는 겁니까? 죄예요. 우리의 나쁜 습관 어디로부터 오는 겁니까? 그게 죄예요. 우리의 무력감, 우리의 패배감, 이게 어디로부터 오는 겁니까? 그게 죄예요. 그런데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를 놓아주시는 분이 있는데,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혈루증을 앓던 여인처럼 예수를 붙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여전히 나와요. 교회는 여전히 나오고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데 예수를 붙들려고 하지 않습니다. 혈루증을 앓는 여자는 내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는데, 회당장은 예수님에게 가서 엎드려서 그분이 우리 집에 오시기만 하면 내가 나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그러고 이야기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무엇라고 이야기하든지 상관할 것 없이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집으로 들였는데, 우리 안에 가져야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실 수 있다. 그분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 하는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 안에 이 믿음이 다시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이 회복돼야 놓임을 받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려면 중요한 또 하나 생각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그것은 대가를 지불할 생각도 하십시오. 사람들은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더러운 귀신에 들렸던 사람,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그에게 귀신들이 우리에게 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돼지떼에게로 들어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돼지가 이천 마리나 돼. 아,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 요즘 돼지 백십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얼마 하냐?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그러면 이천 마리면 돼지 사십만, 사십만 원씩 한다고 그냥, 어? 작은 돼지들을 해서 치면 팔억이에 팔억. 아니, 무슨 재주로? 다시 말하면 내 삶의 값을 지불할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쁜 습관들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이야기할 때 나쁜 습관은 그것을 통해서 얻는 쾌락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얻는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얻는 쾌락이나 유익이 있기 때문에 포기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이들 게임 중독에 빠지지 않아요? 게임 중독에 빠진 사람들, 게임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기 어려워요. 왜? 너무 재밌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알코올 중독, 그 사람들을 고치는 센터, 제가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 진짜 그 사람들을 상담으로 고칠 수 있는 거냐? 솔직히 얘기해서 안 됩니다. 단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붙들어 놓는 거지 안 됩니다. 쉽지 않다는 거예요. 결국 방법은 예수예요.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는 방법이 없어요. 부모들도 어떻습니까? 부모들도 대가를 지불하기 싫은 거야. 누구의 습관을 고치려고 해보세요. 계속 싸워야 되지. 더 이상 싸우고 싶지 않은 거예요. 싸우는 대가를 지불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니 어려워지는 겁니다. 요즘 이 습관이라는 말 대신에 루틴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루틴. 루틴이라고 하는 말이 요즘 사용되는데 정해놓은 판에 박은 이런 말입니다. 루틴이라고 하는 말이 일정한 일을 시행하기 위한 일종의 명령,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 그러면 그것은 나쁜 뜻으로 사용되는 용어들이 많은데 루틴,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 내가 어떤 명령어를 사용하는 거죠. 어떤 습관이 일어날 때 새로운 명령어를, 이게 원래 컴퓨터에서 나온 거거든요. 컴퓨터의 명령어거든요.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나오는 것처럼 새로운 명령어를 집어넣는 거. 그게 뭐냐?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더러움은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력감은 사라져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아 떠나가라. 이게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데 의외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이 루틴이 없어요. 예수 이름의 명령어가 없어. 대가를 지불하려면 우리 안에 분명한 명령어를 가지고 예수 이름을 사용하는 권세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움아, 더러운 생각아, 더러운 마음아, 내 안에서 사라져라. 그걸 명령해야 돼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결국 우리의 삶을 자유하게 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어요. 죄를 사하는 권세가 내게 있는 것을 내가 알게 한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것처럼 죄를 사하는 그 권세, 그 권세가 우리 안에 있어서 주님을 통한 주님의 명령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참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더러움도 떠나가고 우리의 나쁜 습관도 사라지고 뿐만 아니라 무기력, 무력감, 패배감도 우리 안에서 떠나가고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시는 말씀의 역사가 삶에 일어나게 해주셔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고 그의 이름을 부를 때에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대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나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에 나와서 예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들마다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대로 구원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우리 안에 모든 더러움의 죄가 악의 모양도 떠나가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나쁜 습관들이 사라지게 해주시며 우리의 삶의 무력감들이 패배감들이 떠나가게 해주시고 자유하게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다시 새롭게 하셔서 귀신 들렸던 자 같은 저희에게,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저희에게, 또한 죽었던 야이로의 딸과 같은 저희에게 주께서 주시는 자유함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그러한 자유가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또 오늘 하나님께서 교회의 비전 축제로 모이는 선교의 은혜를 주시고, 선교회가 할 수 없다는 생각이 아니라 우리 선교회가 더욱더 활성화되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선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